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맵 안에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메인 화면에 있는 이유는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시드 두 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시드 두 개는 하나는 엔더 유적이 들어가 있는 마을, 마을이고요. 두 번째는 그냥 대장간이 있는 평범한 마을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맵을 보시면 신규, 거기에 고급, 시드까지는 다 아시잖아요. 여기에 구구구 일단 평범한 마을부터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드는 구구구 월드 생성하기 하면 바로 앞에 이렇게 마을이, 마을이 나타납니다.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돈 반블럭, 화로, 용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곳은 대장간입니다. 어, 대장간에 주민이 있네요. 자, <laughs> 사이코폰님이 나오네. 자, 그러면 상자를 깨면 아이템이 나오겠죠? 서바이벌로 바꾸기는 또 귀찮으니까 바로 자, 철 레깅스, obsidian 뭐 두 개? 세 개? 사과는 두 개 들어가 있네요. 철 레깅스 하나에 obsidian, 사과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대장간이었고요. 마을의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마을에 이게 책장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책장 있죠? 아, 자, 여기 책장에 책장이 있어서 인챈트 할 때도 뭐 책장 몇 개 떼가도 될 것 같고요. 뭐 작업대도 여기 있겠다. 나무 굳이 캘 필요는 없네요. 막대기하고 그런 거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평범한 주민마을입니다. 그리고 뭐 그냥 야생에서 이리저리 돌다 보면 주민마을이 나오기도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시드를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죠. 그리고 두 번째 엔더 유적 시드는 영어입니다. 자, robot 다들 아시잖아요. R O B O T 그대로 진짜 로봇이라고 치시고 월드를 생성하면 앞에 바로 호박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저 모래 언덕을 넘어가시면 이렇게 평범한 마을처럼 보이지만 여기엔 대장간이 없습니다. 저 옆마을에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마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 옆마을 건너가 봐도 알겠지만 엔더 유적은 첫 번째 마을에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물을 캐고 들어가서 요 밑에 이 벽돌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어... 자, 이 벽돌. 조각된 석재 벽돌, 이끼 낀 석재 벽돌, 금간 석재 벽돌 이렇게 있는데 네 개 중에 아무거나 파시고 들어가시면 또 안에 우물 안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여기에 이렇게 가보시면 유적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유적이 있는데 유적이 이것도 상당히 커요. 그래서 깊숙이 들어가시면 spawner도 있고, 여기는 서재 같죠? 서재에 저런 상자들은 안에 종이 같은 것밖에 안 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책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엔더 유적의 평화로움으로 들어오셔서 인챈트 <laughs> 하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더 유적 이게 너무 넓어서 저는 다 탐험해보진 못했어요. 여기에 주로 몬스터들이 많거든요. 저는 항상 여기에서 creeper를 봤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건물이에요. 자, 그리고 이 상자가 어디 있었는데 잘 찾아보시면 상자도 있어요. 금도 있고 뭐 여기 저기 있다. 그래, 이 상자, 상자를 열어보시면 그죠? 금! 제가 방금 먹긴 했는데 철 부츠, 철검. 이게 깊숙이 들어갈수록 더 아이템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일단 상자 여기 있던 곳, 방금하고 비슷한 지역이죠. 여기는 문이 있어서 굉장히 그냥 서바이벌 하다 보면 몬스터 싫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무서울 거예요. 여기 또 자연동굴 이렇게 떡하니 있고. 자, 이게 깊숙이 내려가야지만 그 엔더 유적 같은 게 있더라고요. 엔더 포탈. 그죠? 자, 여기는 되게 미로같이 있어서 서바이벌로 들어오시면, 아, 여기가 여기에 철광석이 있을 텐데 아닌가? 자, 굉장히 맵이 어려워요. 돌고 돌아서 맵이. 어, 그래서 나가실 때는 찾아서 나가시, 오, 봐봐요. 이게 되게 굉장히 넓어요. 돌고 돌아요. 여기 또 나왔죠, 일로? 그죠? 그래서 엔더 유적을 탐험하실 때는 충분한 광물, 충분한 블럭과 그 곡괭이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여기는 무슨 감옥 같네요. 이 근처에 엔더 유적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깊숙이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가 어딜까요? 자, 여기는 또 이런 지역이 있고, 자, 이렇게 로봇시드는 굉장히 큰 마을 안에 엔더 유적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크 유저 분들은 대부분 뭐 엠씨, 음, 이 스토어 이런 것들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시드를 보시면 그 유저분들이 이렇게 시드를 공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시드, 제가 방송하는 것 말고도 다른 시드들이, 시드들이 여러 개 있을 거예요.
그 플레이스토어에 엠씨피 스토어라고 엠씨피 스토어라고 치시면 그러면 그런 앱이 나올 겁니다. 자, 어, 여기 또 상자 있네요. 그죠? 자, 상자 이번 건 뭘까요? 철 갑옷! 와, 철 갑옷 좋죠. 자, 그러면 여기 상당히 이게 너무 넓어서 저는 탐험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무서워서. <laughs> 저도 몬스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뭐 시, 실험할 때만 몬스터들을 쓰지 몬스터를 직접 만나서 그런 건 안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른 시드를 설명해 드리죠.